우리 교회는 좁은 공간 안에 강대상이 여럿이 있습니다. 전부 다 하나같이 사연이 있는 그런 강대상입니다. 그것도 어, 특수 면허가 있어야 어, 진입이 가능한 그런 곳. 예, 지금 기도, 어, 성경 봉독하는 아래의 강대상과 제가 예배를 인도하는 자리에 서 있는 강대상은 정말 그 정도로 진입이 불가한 교회, 아주 들어가기가 힘든 그런 교회인데요. 원주에 어, 있는 그 교회에서 앞에는 특이하게 커다란 절이 덩그러니 있는 그런 곳이고, 그 절 옆으로 아주 조그만 골목길을 정말 특수 면허라도 있어야 운전이 가능한 그곳으로 운전해서, 그래서 거기 교회에서 이렇게 가져왔던 것이죠. 왜 이 둘, 두 곳, 절과 교회는 극단적인 자리 선택을 했을까 싶을 정도의 그런 지정학적 위치, 아주 묘한 이웃, 그것도 결코 둘이 하나 될 수 없는, 가까이 할 수 없는 당신들이 왜 그곳에 건물을 세웠을까? 예배당과 사찰 그리고 성당이 나란히 있는 곳도 저는 보았는데, 아들이 군대 입대하는 날 백이 보충대 그 안에는 예배당, 사찰, 성당이 셋이 나란히 이렇게 서 있는 것을 보았긴 한데, 한 동네에 둘이 나란히 앞뒤로 이렇게 자리 잡았다는 것은 너무 특이해서 제 안에 오래 기억이 남습니다. 새로 짓는 어떤 아파트 단지에 종교 부지를 분양받아서 그런 것도 아닌데, 두 종교의 건물이 붙어있는 특이함을 넘어서 제가 알지 못하는 어떤 사연이 있을 것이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또 한 강대상, 십자가 바로 아래에 있는 강대상은 케이티엑스 오송역 바로 옆에 있는 새생명교회에서 가져왔죠. 나는 시골에서 어른 몇 분 모시고 목회를 하겠다, 섬기고 사역하고 싶었다는 목사님, 갑자기 별안간 케이티엑스 오송역이 들어서고, 그리고 세종시 개발로 인해서 주변에 아파트가 생겨, 생기다 보니 삼 년 동안 두 번을 건축했다는 그런 아주 특이함을 자랑하는 그곳에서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였고 놀라운 부흥의 역사를 경험했던 곳에서 가져왔던 거죠. 그 교회 목사님께서 기도 많이 한 강대상이라 그냥 드릴 수가 없다면서 이렇게 이십오만 원을 올려놓았길래 그 금액을 드리고 가구 공장에 넣어서 수리해서 가져왔죠. 덤으로 오르간을 주셔서 가져오긴 했지만은 사실 연주자가 없어서 이게 반주자를 보내달라고 아무리 기도해도 기다려도 오지는 않았고, 그래서 하는 수 없이 제 아내는 누구라도 필요한 사람이 있으면 드릴 마음을 항상 먹고 있었죠. 그러다가 어제 결국은 임재가 나타났죠. 두 달 때문에 팔 년이 되었다는 한 집사님의 트럭에 실려 시집을 간 겁니다. 이분은 부인의 등살에 못 이겨 내 그러면 두 달만 교회를 다녀볼게. 그리고 어떤 뭐 느낌이 없다면 그냥 안 다니겠다. 이렇게 선포를 하고 시작한 신앙생활. 그 두 달이 일 년이 되고 팔 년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술, 담배 친구 삼아 지냈던 분이 은혜 받아서 지난 수요일 와서 오르간을 연주해보고 너무 좋아하길래 필요하면 가져가세요 그랬더니 진짜요? 그러면서 어저께 목사님 마음 변하기 전에 가지, 가져간다면서 <laughs> 그러는 거예요. 내가 마음 변할 것도 없고 누구라도 필요한 분이 있으면 드리면 되는 거다고. 여러분, 세상에 영원한 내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필요한 사람이 있으면 드려야 된다는 것이 제 철학이죠. 그리고 지금 사용하는 이 강대상은 군산까지 가서 가져온 강대상, 개척했지만은 부흥이 안 되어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가는 교회에서 그것도 이 층에서 끙끙거리며 겨우 내린 그런 강대상입니다. 하나같이 저마다 다 사연들이 있는 그런 강대상입니다. 어쩌다 보니 전국의 강대상들이 모인 셈이죠. 강원도, 전라도, 충청도 이 앞에 교회들이요, 특이한 위치와 어떤 사연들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지만은 어쩌면 실은 내가 특이한 건 아닐까 <laughs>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어제 권사님께서 트랙터를 자기 동네에 이사 오신 분에게 팔아라고 하십니다. 알았다면서 전화를 끊자고 했는데 우리 권사님은 한번 필이 꽂히면 연달아 계속 전화를 하십니다. 어제 새벽에 제가, 오늘 새벽에 제가 이런 마음이 없디다. 그분이 다시 신앙생활 한다면 어, 뭐 그냥 드리면 되지. 그 뭐 또 목사가 얼마 받고 팔았다고 해서 좋네 안 좋니 그러는 것보다는, 그래서 저는 사실 신앙생활 하는 것과 어떤 조건을 결부하는 것을 원치 않습니다. 사랑을 베풀려면 조건 없이 사랑 베푸는 것이 맞다고 생각하는 거죠. 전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딱 꽃 주면서 무조건 교회 나오라 그러는 것보다는 조건 없이 심, 심다 보면 하나님이 예비하신 영혼이라면 불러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 안에 드는 마음은 왠지 다시 교회에 나오겠다면 그냥 드리라는 그런 마음을 주시는 겁니다. 물론 저는 저 트랙터를 구입해서 구입하는 비용과 고치는 비용이 칠백만 원 정도의 비용이 들었지만은 지금도 당근마켓에 올리면 사백만 원 이상, 어, 많게는 오백만 원 정도는 받을 수 있지만은, 그런 트랙터지만은, 하지만 트랙터 하나로 잃어버린 신앙을 다시 회복한다면 무엇이라도 무엇인들 못 드리겠습니까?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를 십자가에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위해서 그분을 희생시키셨는데 그 큰 은혜와 사랑을 받은 사람인 줄 알고 있다면 그 사랑을 갚는 길, 일, 그 일, 그 사랑의 희생의 주인공이 되시는 예수님의 가치를 따라 살아가는 것은 마땅한 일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요? 땅에 사는 사람은 우리는 위를 보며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저 위를 보는 삶, 즉 본향을 바라보는 삶, 그 인생이 가장 지혜로운 인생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무조건 빨리 가는 케이티엑스가 될 것이 아니라 서울, 부산 스무 시간 가까이 걸리던 완행열차의 속도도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인생은 꼭 빠른 것만 좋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글을 적는 이 시간이 새벽 세 시를 약간 넘어선 시점에 한참 제가 글을 집중하다 보니까 고요한 새벽의 시간은 케이티엑스와 같이 빨리 가는 것에서 느낄 수 없는 심오한 은혜가 제게 내리는 것입니다. 저를 심방해 오는 것입니다. 다들 이런 재미 때문에 신앙생활 하는 것이 아닙니까? 다니엘이 왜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라는 말을 했을까? 우리는 그리 아니해준다면 그날로 신앙생활 굿바이 하는 그걸 하기 쉬운 그런 사람 아닙니까? 은혜가 있으면요, 주님이 보여주시는 환상이 있으면, 생명의 말씀이 있으면 희미하고 안 보이고 안 들려도 그것만이 길이고 진리고 생명임을 믿고 가는 것 아닙니까? 이 개월이 팔 년이다 말씀하시는 집사님은요, 제천이 집인데 장군 광업소 위에 있는 그 김명현 집사님을 도와주시려고 오신다는 거예요. 이분이 머리를 다쳐가지고 청력을 거의 잃어버렸는데, 많이 상실하였는데, 색소폰을 연주하고 오르간을 연주하고 그, 그런 모든 것이 우리 교회에서 음향시설이 너무 좋다는데, 제가 이야기하는 것도 귀도 잘 안 들리는 분이 제 입모양을 보고 알아듣고 대화를 한다는 것입니다. 이분이 원래 자동차 엔지니어인데 그 지금은 그 일을 하고 있지는 않다고 말씀하십니다. 귀가 잘 안 들리는 사람은요, 여러분 자기만의 공간 안에 어떤 무엇에 음악에만 도취된다든지 그렇게 살기 쉬운 것인데, 이분이 두 달이 팔 년이 되어서 신앙의 맛을 조금씩 느껴가면서 주님을 섬기려는 그 모습, 어제도 오르간을 빼기 전에 이분이 오시더만은 본당에 들어와서 바로 이 자리 하강대상 옆에서 무릎을 꿇고 한참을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아, 제가 숙연해지는 그런 마음이 제 안에 들었습니다. 어, 은근 이, 이 정말 그 두 달이 팔 년이 되어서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는 그런 말씀이 있는데, 참 신앙의 맛을 조금씩 알아가면서 느끼려는 그 모-, 어떤 하나님을 섬기려는 그 모습, 그 모습을 제가 보면서 이 올겐도 연주할 줄 알고 색소폰도 연주할 줄 알고 자기 집에는 많은 종류의 악기가 있다는 거예요. 은근히 부러워지면서 동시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도 반주자를 보내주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그것도 아주 프로 반주자 말입니다. 교회를 섬기면서 유급으로 어, 섬기는 반주자가 아닌 오직 주의 이름을 높이기만 원하는 실력가 반주자를 하나님이 보내주시기를 기도드립니다. 궁핍한 가운데 소망이 꿈꾸어지는 것이지, 여러분 다 갖추어진 가운데 소망을 꿈꾼다는 것은 쉽지가 않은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는요, 애가가 몇 군데 나옵니다. 모세가 애가를 불렀습니다. 예레미야가 애가를 불렀습니다. 그리고 오늘 에스겔 십구 장에도 오늘 이 십구 장은 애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 절 끝에 뭐라고요? 애가를 지어. 예레미야, 아, 에스겔에게 너는 이 애가를 왜 짓습니까? 일 절에 보면 누구 때문에요? 이스라엘 고관들을 위하여 애가를 지어. 자, 모세도 예레미야도 오늘 에스겔도 이들은 왜 애가를 불러야 했을까요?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과는 상반되는 길을 걸어가는 백성들을 위하여 애가를 불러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에스겔은 왜 이 애가를 불러야 하는 것인지 일 절의 상황을 볼 때에 이스라엘의 고관들을 위하여, 이 말은 지도자를 위하여 애가를 지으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 내용은 이 지도자를 위하여 애가를 지으라고 했는데 이 절부터 시작되는 그 내용은요, 뭔가 이렇게 약간 우화와 같은 그런 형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읽어보면 불어라, 네 어머니는 무엇이냐? 암사자라. 엄마가 암사자라는 거죠. 그의 사자들 가운데 엎드려 젊은 사자 중에서 그 새끼를 기르는데, 이게 바로 우화와 같은 그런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지금 암사자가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암사자에게는 새끼 사자가 있는데 그 사자가 삼 절에 무엇을 배웁니까? 배우는 게 있습니다. 예, 물어뜯기를 배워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누구를 삼켜요? 사자를 삼키는 거예요. 아, 사람을. <laughs> 제가 말이 안 되네요. 사자가 젊은 사자가 되어 사납게 행동하며 사람을 삼킴에 결국 애굽으로 잡혀갑니다. 여기 사자들은요, 이방 나라들을 말하는 것이고, 또 그 새끼 하나를 키우매 여기 새끼는 바로 여호야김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 절에 그 후에 다시 새로운 사자를 키워 젊은 사자가 되었는데 이 사자는 앞에 사자보다 더 폭력적이고 더 잔인한 일을 자행하고 마는 것입니다. 이 새끼 사자들은요, 유다의 왕들을 의미하는 것이고, 이 왕들의 죄악으로 애굽과 바벨론으로 잡혀가는 그런 상황, 상황을요, 우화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 한번 십 절을 볼까요? 십 절 말씀을 보면 내 피의 어머니는 물가에 심겨진 포도나무 같으므로 물이 많음으로 열매가 많고 가지가 무성하며, 자, 물가에 심겨진 나무에서 크고 무성한 그런 가지가 지금 나왔습니다. 그 가지는 풍성하게 보이지만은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꺾이고 말라 버리는 거예요. 자, 결국 십일 절에 어떻게 됩니까? 뽑혀서 메마르고 가물이 든 땅에 심어진 바 되었다 이야기하고 있죠. 십사 절의 상황을 보면 그 가지는 어떻게 됩니까? 십사 절 읽어봅시다. 불이 그 가지 중 하나에서부터 나와 그 열매를 태우니 권세 잡은 자의 규가 될 만한 강한 가지가 없도다 하라. 이것이 애가라. 후에도 애가가 되리라. 아멘. 아버지 세대의 정서가 가요 무대이고 그리고 또 트로트이고, 그렇듯이 지금 이 애가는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노래가 되어 계속 불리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아버지 세대 때 불렀던 노래 중에 하나가 타향살이 몇 해던가 손꼽아 헤어보니, 이런 가요가 실향민에게는 애가가 되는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나라 전쟁으로 말미암아 이 실향민이 되어 부르던 노래가 꿈에 본 내 고향 같은 그런 노래가 아닙니까?
이들이 이런 애가를 부르면서 역사의 아픔을 돌아보며 못내 아쉬워하듯이 이스라엘 백성들도 애가를 부르면서 자신들의 역사를 돌아보고 삶의 자리를 다시 하나님 앞에 세우려는 나름 몸부림을 치는 것입니다. 불효자는 웁니다. 가요를 부르면서 부모의 노고를 기리면서 후회하면서 다시 돌이킴의 눈물을 흘렸던 우리 부모님 세대들이 어쩜 애가를 부르던 마지막 세대가 되어버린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은 피리를 불어도 곡하지 않는 그런 시대, 그런 세대가 되어버렸습니다. 분명, 분명 성경에는 성공의 역사와 더불어 실패의 역사도 얼마나 많이 기록되어 있는지 모릅니다. 우리는 이런 실패, 이런 실수의 모습을 우리는 보면서 또 우리 삶의 자리를, 오늘 삶의 자리를 돌아보는 것이 우리 오늘의 우리의 삶 가운데 필요한 것입니다. 아울러 성경 속에 나오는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보면서 오늘 우리도 신실한 하나님의 역사를 배워가야 하는 것입니다. 실패의 역사를 따라가지 않도록 매일 애가를 부르는 삶이 아니라 축가를 부르면 부르는 삶, 감사의 찬양을 올리는 그런 인생이 되기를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각자의 삶의 자리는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이 사연 많은 강대상처럼 그런 그 어떤 기고 정말 막연한 그런 사연들이 있다 할지라도 정말 어, 여기 있는 이 강대상들은 어쩌면 현실적 감각에 의하면 벌써 사라질 구형의 강대상이지만 그래도 아직 강대상으로서의 기능을 충분히 감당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겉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장애가 있고 어떤 약함이 있을지라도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붙잡고 묵묵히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도 성도의 길이라는 것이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은요, 오늘도 실패한 사람, 실패한 인생, 실패한 나라의 길을 어, 닮아가는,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성경 속에 나오는 성공한 인물들, 그들의 어떤 선택, 그들의 믿음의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애가를 부르면서 늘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을 높이는 감사의 찬송, 하나님을 이렇게 경배하는 축하의 찬송을 부르는 그런 인생이 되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날마다 하루하루의 삶이 그냥 지금 당장 눈앞에 보임이 없어도 묵묵히 걸어가다 보면 어느새 두 달이 팔 년이 되던 그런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를 믿게 된 것, 우리 각자에게는 하나님의 특별한 부르심이 있었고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고 오늘에 이르기까지 신앙생활의 이 여정 가운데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금 서 있는 자리가 종착역이 아님을 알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나라에 가기까지 꾸준히 묵묵히 한결같은 걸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어떨 때 기분 좋을 때 감정에 의해서 열심 내었다가 한순간 돌아섰다가 떨어졌다가 낙오된 그런 모습이 아니라 한결같은 모습으로 빨리 가지 않아도 바른 길로만 걸어갈 수 있는 우리들 되어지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신앙이 감정에 끌리는 신앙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사람에 붙들리고 환경에 붙들리고 상황 때문에 넘어지고 쓰러지는 신앙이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경의 인물들이 그랬듯이 다니엘이 그리 아니할지라도 그리 아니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그는 한결같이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그 모습, 오늘 우리가 분명 배워야 할 모습인 줄 믿습니다. 에스겔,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 선지자의 길을 걸어가는데 애가를 지어 부르라고 할 때에 하나님, 또 에스겔 이십오 장에 가면 사역의 길에서 아내가 죽는 그런 슬픔도 겪게 되지만은, 그러나 에스겔은 묵묵히 사명의 길을 걸어감을 우리는 익히 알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 가운데서도 살면서 사연 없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아픔 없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하지만 이런저런 아픔을 가슴에 안은 채 우리 주님 바라보면서 오늘도 이길 힘을 주시는 주님을 우리가 붙잡고 주님 앞에 눈물 흘리며 기도하며 한결같이 하나님의 사랑의 은혜의 자리에서 떨어지지 않으려고 몸부림치고 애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각자의 사연들 가운데서 하나님이 지금 가장 선한 길로 만들어가고 계심을 우리는 알게 해주시고, 주님, 오늘도 눈에 보이는 세상이 다가 아님을 알게 하시고, 주님, 주님이 보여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은혜 주시는 그것 앞에 오늘도 순종하려고 몸부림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오는 주일은 또 우리 연로하신 남자 성도님들이 예배에 참석하지 못하는데 하나님, 이번이 마지막이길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설 준비를 해야 되는데 우리 연로하신 남자 성도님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과 친교의 시간을 나누게 되는데, 하지만 하나님 먼저 마음속에 꼭 우리 주님이 서기를 원합니다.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 안에 있기를 원하옵고 우리 하나님의 선한 손길에 붙들려서 세상이 더 가까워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더 가까워지고 하나님의 사랑에 붙들려서 하나님의 나라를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설 준비 잘하는 복된 성도님들 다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 새벽에도 육의 약함이 있는 분들, 그래서 함께하지 못한 분들 주님 붙잡아 주시고 그 육의 연약함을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새 힘을 더하여 주셔서 오는 주일 예배에 모두가 참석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 놀라우신 은혜와 사랑으로 날마다 함께해 주시고